미래에서 온 사나이, 그가 남긴 마지막 경고, 그날이 오면. 천구백팔십 년 미국의 작은 마을에서 한 남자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의 이름은 앨런 스미스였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별다른 사건 사고 없이 조용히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실종 이후 이 사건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앨런이 사라진 후 그의 집에서는 한 권의 낡은 일기장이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이를 단순한 개인 기록으로 여기고 가족에게 돌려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기장을 확인한 사람들은 모두 경악했습니다. 거기에는 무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에 벌어질 사건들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날짜, 장소, 사건의 내용, 심지어 관련된 인물들의 이름까지 정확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처음 이 일기장을 발견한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이 사십오 년 뒤의 사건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경찰은 허무맹랑한 망상이라 치부했고, 주변 사람들도 이 기록이 단순한 장난이거나 조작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흐르면서 기묘한 일들이 하나둘씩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기장에 적혀있던 사건들이 현실에서 그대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작은 규모의 사건부터 시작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이 계속해서 현실과 일치하면서 사람들은 점차 불안해졌습니다. 앨런 스미스는 단순한 실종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치 미래를 보고 기록이라도 한 듯 너무나도 정확한 예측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미국 뉴욕의 한 도심 한복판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십오 년 전 실종된 앨런 스미스가 갑자기 나타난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의 외모가 실종되던 날과 전혀 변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사라졌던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를 목격한 사람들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장난이거나 거짓된 이야기일 것이라며 의심했지만 신원 확인을 위해 경찰이 나서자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지문 감식, 디엔에이 검사 결과 그가 천구백팔십 년에 실종된 앨런 스미스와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과학자들은 그의 몸 상태를 연구하기 위해 혈액 검사와 신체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결과는 믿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신체 나이는 천구백팔십 년의 상태 그대로였습니다. 단 한 살도 늙지 않았고 세포 조직 또한 그대로였습니다. 그를 직접 조사한 과학자들은 이것이 과연 가능한 일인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사람의 몸이 사십오 년 동안 변화 없이 유지되는 것은 이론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어디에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시간을 뛰어넘어 돌아온 것일까요? 기자들이 몰려들고 뉴스에서는 연일 그에 대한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사람들은 궁금해했습니다. 그는 어디에서 사십오 년을 보낸 것일까? 그는 과연 무엇을 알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드디어 앨런 스미스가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천구백팔십 년 출근길에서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눈을 뜨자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첨단 기술이 자리 잡은 도시, 이해할 수 없는 과학, 그리고 인간이 알지 못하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갔던 곳이 단순한 미래가 아니라 평행 세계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미래의 인류가 겪을 거대한 사건들을 직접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인간들이 지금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인공지능이 통제하고 있었고 인간의 감정조차 기술로 조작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문제의 본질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본 것은 우리 세계의 붕괴였습니다. 그가 붕괴라고 표현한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기자들은 더욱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앨런 스미스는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나는 우리가 사는 이 세계가 곧 종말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순간 기자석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종말이라는 단어는 너무도 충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앨런은 구체적인 날짜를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이십일 세기 후반에 인류에게 닥칠 위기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앨런 스미스는 자신의 경험담을 담담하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미래를 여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어느 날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자신이 사라졌으며 정신을 차렸을 때는 전혀 다른 세계에 있었다고 설명하면서 그 현상이 왜 자신에게 일어났는지에 대한 해답은 얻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앨런이 본 세계는 우리가 아는 이천이십오 년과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첨단 기술이 발전한 도시였고 인간이 예측할 수 없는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몇 년을 보냈고 다시 원래의 세계로 돌아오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를 모두가 믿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가 단순한 사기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일기장의 내용이 실제 사건과 일치했다는 점에서 무시할 수 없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나타난 사실과 누가 봐도 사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멈춘 듯한 그의 사진 속, 아니 그를 기억하는 모든 이들의 모습이 전혀 늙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앨런 스미스는 말했습니다. 내가 남긴 일기장에 기록된 내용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나는 그곳에서 실제로 보고 들은 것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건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큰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의 말은 점점 더 미스터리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는 무엇을 예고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가 겪은 미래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앨런 스미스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단 한 살도 늙지 않은 채 다시 나타난 그는 자신이 미래에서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세 가지 중요한 사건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첫 번째, 기술의 폭주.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인간을 뛰어넘는 순간 세계의 질서는 완전히 뒤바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를 지배되지 않는 기술의 시대라고 표현했습니다. 두 번째, 환경 재앙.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고 있는 자원들이 어느 순간 한계에 도달하며 돌이킬 수 없는 재난이 발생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알지 못하는 존재의 개입. 이 부분에서 앨런 스미스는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인간만이 지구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의 말은 너무도 모호했지만 공포스럽기도 했습니다. 과연 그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특히 그가 남긴 마지막 경고. 그날이 오면. 이렇게만 말하고는 끝을 맺었습니다. 이 인터뷰가 공개된 후 사람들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일부는 그를 사기꾼이라며 조롱했지만 또 다른 일부는 그의 말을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터뷰가 끝난 후 앨런 스미스는 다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를 감시하고 있던 정부 기관들도 그가 어떻게 사라졌는지조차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단 한순간에 마치 처음 실종되었을 때처럼 그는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마지막 메모가 공개되었습니다. 그 메모에는 단 한 줄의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이 오면 나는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이 문장은 전 세계를 공포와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그날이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앨런 스미스는 정말로 다시 돌아오게 될까요? 우리는 앞으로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 그 정답은 어쩌면 이미 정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는 진짜 시간 여행자였을까요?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그가 갑자기 자신들의 주위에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부모나 가족, 친구들도 없었기 때문에 혼자 외롭게 사는 줄로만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가 만일 진짜 미래에서 자유자재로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는 특별한 존재였고, 그가 남긴 마지막 말처럼 언제든지 그날이 오면 돌아올 수 있다라는 말이 된다면 그는 어쩌면 미래에서 온 사나이가 맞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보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다소 부족하더라도 너그럽게 이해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통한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미스테리를 찾아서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